자, 갈러. 자, 안 내면 지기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이럴 줄 알았네.
가위바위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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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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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안녕하세요. 저글링 공연팀 수타인데요. 잠시만 보여드릴게요.
감사합니다. 야, 우리 그거다.
가위바위보!
뭐야 이거?
빨리 빨리 빨리.
왜?
가위바위보!
Yes! 하이파이!
갈러, 빨리 갈러. 갈러.
잠깐.
도망가는 거 아니야?
가위바위보! 와!
네, 안녕하세요. 뭐 땀 수고가 많으세요. 저희가 잠깐 이 저글링을 잠깐 보여드릴게요. 괜찮으세요? 저글링, 이게 저글링이라고 하는 거 한번 보여드릴게요. 괜찮으세요?
와.
감사합니다.
가위바위보. 오. 가위바위보.
야, 카메라.
가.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와!
뛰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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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뛰어.
주먹.
야, 5볼 가져가야지.
저 3볼 갈게요.
왔다. 하지마 하지마 왔어. <laughs> 안녕하세요. 목소리 진짜 커. 목소리 왜 이렇게 커?
와!
아. 다시 보내. 야, 우리 1분 아니면 다시 하기로 했어. 빨리 갔다 와.
아.
끝. 가위바위보. 만세.
야, 우리 연습 게임 하자.
아, 예, 그래, 좋아요.
오, 그래. 가위바위보.
뭐? 뭐예요?
알았어, 1대1이니까 진짜다 이번에.
아, 형 뭐 내신 거예요?
주모. 너 가위 냈잖아. 이번엔 진짜로 하는 거야. 가위바위보.
아.
안녕하세요. 저글링 공연팀 수타입니다. 저희가 지금부터 저글링 공연을 보여드릴게요.
감사합니다.
몰라요. 말해주세요. 가위바위보.
가위가위보.
마세. 딴 사람한테 해라.
안녕하세요.
야, 나빴다 이 새끼.
알겠어요.
야. 그냥 해. 인사했잖아 일단. 인사했잖아.
예, 저희는 저글링 공연팀 수타입니다. 제가 간단하게 저글링을 한번 보여드릴게요.
오이도, 오이도 가는 열차가 들어오고 있습니다. 타는 곳 안쪽으로 한 걸음 물러서 주시기 바랍니다.
아.
The train bound for Oido is now approaching. Please wait behind the yellow line.